일단 제가 그냥 볼게요. 어, 남편분도 좀 잘 가르쳐 주셨어요?
남편이 서- 착해가지고 화는 안 내가지고.
네. 아, 어우. 여러분들 남편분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.
고고씽.
아, 왼쪽으로 좀 많이 붙는다. 그렇지. 자, 과연 이제 면허 한 달도 안 되신 분은 과연 어느 정도 하실까? 남편한테 다섯 번 정도만 배우셨던. 예, 완전 초초초 삐약이.
네. 지금 지나갈게요.
네, 네, 네.
네, 사람 없고.
요런, 어우, 근데 요런 데 조심해. 그죠?
어, 네. 어, 너무 빨랐나요, 혹시 제가?
아, 아니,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잠시 후
네.
혹시 지금 오른쪽은 다 보고 가신 거죠?
우회전입니다.
네, 네, 봤어요.
아, 네, 좋습니다. 오, 그럼 차폭감이 상당히 좋으시네요. 예, 오른쪽이 진짜 아슬아슬하게 지나갔는데, 어, 아니, 근데 그거를 본인이 보고 갔다 그러면, 어, 차폭감이 되게 좋은 거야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 아,
자, 이제 내비 따라가면 됩니다.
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죄송해요. 너무 크게 돈 것 같아요.
아니, 괜찮습니다.
네.
<laughs> 그냥 하십시오.
차가 안 와서.
아니, 자, 자, 지금 잘하신 거예요.
<laughs> 네.
아, 잘하신 거예요. 자, 차가 안 오잖아요.
네.
그럼 지금처럼 이렇게 넓게 나오세요.
네, 네.
어, 굳이 그쪽을 막 트럭 옆으로 막 바싹 붙여서 가려고 그러지 말고, 오히려 위험하잖아.
네. 네.
어, 그러니까 차가 올 경우만 그렇게 이제 붙어서 가고, 차가 없으면 그냥 쭉 나오세요.
네.
음. 그게 오히려 더 안전해요. 빨리 나오, 나와야 되니까. 이제 열받을 것 같아요. <laughs> 핸드폰이 열받으면 꺼지거든요.
아, 선생님이 열받는 거 맞아요?
아니, 저는, 아유, 저는 열 안 받고요. 지금 하시는 거 보니까, 어, 되게 무난합니다. 어. 근데 이제 그게 있죠. 아무리 이제 초보 때라도 잘하, 잘한다는 초보도 한두 번의 실수가 있어요.
그쵸, 그쵸.
그 한두 번 실수가 사고로 이어지니까 그것만 저는 이제 잡아내면 되니까.
네. 네.
어. 뭐 잘하는 거는 제가 뭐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.
네.
지금 차선 되게 잘 맞는데요.
아, 그래요?
네. 네.
차가 얘가 더 작아서 그런 거.
아, 자, 아, 그, 그 얼마 차이 안 나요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
그래요?
어.
구간입니다.
어느 쪽으로 쏠린다고 하던가요?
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그, 제가 보면 오른쪽으로요.
네. 아, 오른쪽으로. 자, 그러면 저렇게 잡으세요. 왼쪽 선 있죠?
네.
왼쪽 선을 기준으로 가세요.
어,
왼쪽 선 쪽으로 좀 붙는다는 느낌으로. 그러니까 본인이 넘어가지만 않게.
어,
그러니까 이 선 있죠, 왼쪽에.
네.
그 선을 내가 내 몸이 좀 그쪽으로 붙는다.
음,
아, 그러니까 좀, 어, 더 왼쪽으로 가도 되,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왜 그러냐면 차를 정가운데로 갈 필요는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 실제 운전자들도 약간 왼쪽으로 붙여서 가는 이유가 있어요.
네.
왜 그런지 아세요?
어,
왜 왼쪽으로 조금씩 붙여서 갈까요? 대부분 운전자들이 다 왼쪽으로 조금씩 붙여서 가요. 운전석이 왼쪽에 있으니까.
모르겠어요. 아,
운전석이 왼쪽에 있으니까, 자, 이쪽까지 굳이 내가 정 가운데를 딱 맞추려고 안 하고, 이쪽이 아무래도 멀잖아요. 그러니까 그 왼쪽 선을 기준으로 그쪽으로 내가 붙이고 넘어가지만 않으면 될 거 아니야.
음, 아, 네.
내가 저 차선을 넘어가지만 않으면 되니까, 이쪽은 솔직히 내가 눈으로 봤을 때 확실하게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그런 걸 다 내가 확인하면서 갈 수는 없잖아요.
네.
근데 왼쪽은 충분히 확인이 돼요.
아,
가까우니까. 그럼 내 몸이 안 넘어가면 웬만하면 안 넘어가니까 그냥 이쪽은 신경 안 쓰려고, 덜 쓰려고 약간 왼쪽으로 붙이는 경향이 있어요.
음, 아,
그러니까 다른 차들도 다 그렇게 갈 거예요. 그러면 차들이 전부 왼쪽으로 붙어서 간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오른쪽이 공간이 비겠죠.
네.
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차들도 또 왼쪽으로 붙여. 자, 그러면은 그게 가운데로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
어, 음,
근데 우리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쏠리면 걔네들은 왼쪽으로 쏠릴 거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오른쪽이 되게 좁죠. 그러니까 걔네도 불안하고 우리도 불안하고.
음,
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왼쪽 선을 기준으로 좀 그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세요.
아, 네네.
그렇게. 어, 내가 한번 그거를 봐드릴게.
네.
그러니까 왼쪽으로 못 붙이는 이유가 무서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.
조금 좀 그런 것 같아요.
어, 이쪽이 가깝잖아.
이런, 이런 차 오면 특히 무서워요.
그쵸? 그러니까 옆차가 가까우니까 자꾸 나도 모르게 오른쪽 가는 거죠.
음,
어, 그거를 왼쪽 붙인다 한번 생각하고 가보세요.
네.
그러니까 약간 과감성도 있어야 돼요. 어, 너무 옆차를 무서워하지 말고 나만 안 넘어가면 되니까.
음, 네.
그렇지, 지금.
근데 그게 지금 넘어가는, 내가 넘어가는 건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어요.
음. 자, 지금, 지금 넘어가는 것 같아요?
아니요, 안 넘어가요.
안 넘어가.
아,
자, 내 몸이 그 선을 올라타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.
아, 아, 이, 이게, 이게 안 넘어, 아, 넘어가는 거죠.
이게 넘어간 거야. 이게 넘어간 거야.
네. 아, 네.
몸이 올라탔지 않았어요? 어?
네, 탔어요.
그래. 자, 지금은.
아, 지금 안 넘어갔어요.
그래. 사이드 봐봐요.
아,
오백 미터 앞
안 넘어가.
아, 아,
그러니까 내 몸이 그 선만 안 넘어가면 돼요. 왼쪽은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. 어쨌든 내가 이 선만 안 넘어가면 돼요. 어느 한쪽으로 붙는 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돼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음,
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자, 내가 오른쪽으로 붙든 왼쪽으로 붙든 차선만 안 넘어가면 되잖아.
음,
근데 초보자들은 그걸 가운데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더 신경이 쓰이는 거지.
맞아요. 아,
근데 이제 만약에 남편분이 오른쪽에 탔어. 그럼 당연히 무서워하지.
무슨, <laughs> 그, 맞아요.
오른쪽으로 쏠리면 내가 자꾸 저쪽으로 가니까. 어. 그러니까 남편도 불안한 거야. 어, 본인은 본인대로 불안하고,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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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붙는다.
너, 어, 어, 너무 붙었다 막 이래요.
불안하지. 자꾸 이쪽으로 가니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 이거 안 좋아.
아, 이거 안 좋아.
아, 그래요?
예, 이거 안 좋아.
아, 네.
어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나오긴 잘한 거야.
아, 지, 지금도 뭔가 없을 때 어떤, 아, 네.
나오긴 잘한 건데 그 숄더 체크라 그러죠.
네.
우리가 왼쪽 창문 쪽으로 보는 거, 그걸 조금 더 일찍 봤어야 돼.
네. 아, 늦었군요.
어, 그러니까 넘어가면서 이렇게 보려고 그러지 말고, 왜 그러냐면, 자, 넘어가면서 순간 봤을 때 그때 차 오면 어떻게 할 거야?
아,
벌써 차는 가고 있는데.
아,
그러니까 어느 정도 돌 때 내가 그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미리 확인하고 없네?
아,
그럼 그때 넘어가요.
일 킬로미터 앞 공항 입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이런 이제 내비 듣는 거 이런 것도 영상 좀 보셨죠?
네.
제가 그럼 일단 얘기 안 할게요.
네. 지하차도는 일, 이 차로. 어, 네, 안 가요, 안 가요.
근데 이렇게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본적인 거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돼요. 어, 저렇게 만약에 갑자기 들어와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핸들 돌리지 말고 브레이크.
그렇지. 다 알고 계세요. <laughs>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, 예, 본인이 그냥 행동에 옮기면 됩니다. 예, 제가 뭐 할 게 없어요. 어.
저 밥, 밥 먹을 때마다 봐요.
이 점 구 킬로미터 앞 개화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.
어. 잘하고 계세요. 아, 이게 남편분이 N님은 뒤꿈치 고정하고 잘하실 겁니다. 잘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상당히 잘하고 계십니다. 아, 새신랑이랑 댓글도 애정이 듬뿍 느껴집니다. 어. 아직 이 년뿐이 안 돼서 그래요. 근데 이제 삼 년 차가 고비입니다. 삼 년 차. 어, 삼 년 차를 잘 넘겨야 됩니다.
아, 일 년째 면허 따길 잘했네요.
그러니까 만약에 삼 년 차 땄으면 지금 이렇게 안 가르쳐요.
화, 화를 많이 내.
어, 장난 아닐 겁니다. 네, 다행히 이 년째. 예, 이 년이 넘어가기 전에, 예, 빨리 운전을 배우세요.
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 구백 미터 앞에 시속 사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지나가고, 공문이 보이면,
그렇죠. 그렇지. 그렇게 여유 있게 하세요.
네,
어, 막 급하게 안 해도 돼요.
네,
어.
네, 초록색.
네, 초록색.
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육백 미터.
아, 네. 여기서 합류하는 줄 알았어.
진출은 합류가 아니고 빠져나간다는 거야.
아, 나가는, 아,
어, 진출. 빠져나간다. 그러니까 이제 빠져나가는 길을 이제 찾으면 돼요.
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그렇죠. 이렇게.
네.
그러니까 깜빡이를 너무 많이 신경 쓰지 마세요.
아, 네.
어. 안 그러면 깜빡이 신경 쓰다 보면 이제 내가 들어갈 길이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단 길만 잘 신경 쓴다.
네. 네.
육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들었죠?
네.
육백 미터 우회전. 어우, 코너링 잘하시네.
그, 얘가 도와주고 있는.
아, 그래요? <laughs> 이거 꺼버릴게요. 꺼버릴게요. 아이씨. 혹시 그 투싼에는 이런 기능이 없, 없어요.
없어요, 없어요. 네.
아, 예, 꺼버릴게요.
좀 옛날 차여가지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꺼버릴게요. 자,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충분히 줄이고,
그렇지. 충분히 줄이고.
여기서.
음, 나이스. 좋습니다. 자, 지금 잘한 게, 어, 숄더 체크 다 하고 들어와서는 또 사이드 미러 한 번 더 보고.
네.
아, 좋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이 차로를 선택하신 이유는?
그, 오른, 이따가 이거라 가지고.
아, 야, 그 다음 걸 보고 계시네. 어. 자, 유도선이 없어요. 잘 안 보이죠?
네. 크게, 크게 돌기.
그렇죠.
어,
그렇죠. 마지막에 조심해야 돼요.
네. 잠깐 멈췄다가.
어, 잠깐 멈췄다가. 어, <laughs> 그렇지. 알고는 있어요. 어, 근데 대부분 안 멈추죠.
네.
어.
그래서 거의 서행만
그렇죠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거의 서행만.
삼백 미터 이따가 볼까?
자, 그냥 판단해요.
뭐 지금, 네, 지금,
어, 차 별로 없네. 어, 그러면, 자, 이렇게 차가 많이 없고 이러면, 뭐 내가 요 교차를 지나서 해도 되고, 지금 해도 되고. 영상을 맨날 밥 먹을 때도 보고, 이제 그런 포인트를 또 다 찾고, 그러니까 간절해야 돼요. 본인이 진짜 막 하려고 노력을 해야 잘하는 거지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냥 운전만 해야지 하고 하면, 예, 이렇게 못합니다.
여기가 맞나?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도로 이렇게 이면에 이렇게 주차를 많이 해놓죠. 그럼 지금처럼 그냥 가는 거예요.
네.
무시하고 가는 거예요. 선을 무시해야 돼요. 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언제 가시려고요?
아,
<laughs>
신호인 줄 알았어.
그쵸?
아, 놓쳤네?
어.
아, 지금 조금 나가 있을게요.
네. 그리고 내비도 한번 보세요.
네.
네. 백이십팔 미터 좌회전이요.
네.
네.
지금 아니에요? 아,
백이십팔 미터 좌회전이요. 네. <laughs> 네, 괜찮습니다.
아, 아, 저 지나가서인 줄 알았어요.
어. 그러니까. 자, 일단 빨간불이 깜빡거리니까 일시 정진했고, 자, 여기서 잘 안 보이잖아요.
아, 네. 네.
우리가 여기 계속 서 있으면 아마 계속 못 갈 거예요.
네. 아, 그럼 나가 있을까요?
그렇지. 조금씩 조금씩, 어, 우리 이제 자리를 차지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조금씩 조금씩.
조금씩, 조금씩, 조금씩.
그렇지.
어, 택배차 갈 때?
그렇지. 자, 택배차들 먼저 막 치고 나오죠.
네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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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그렇지. 조금씩 조금씩. 그렇지. 지금. 그래, 요렇게 나가면 돼.
아, 아, <laughs> 전혀 몰랐어요.
계속 서 있으면 우린 계속 못 가요. 아. <laughs> 자, 요번에네요. 요번에.
요번에, 요번에네요.
자, 근데 우리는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.
아, 네.
자, 오른쪽으로 나갈게요.
나갈까요?
어, 지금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갈 게 아니라서, 어, 이제 종료가 된 거예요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네.
일단, 일단 다 왔습니다.
어, 차가 많다.
음, 서 있어도 돼요. 서 있어도 돼요. 이렇게 차가 많이 없는 데서는 뭐 굳이 그거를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.
네. 네.
I'ma kick back. I'ma kick back when you fake like that. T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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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. Kick back. Kick back. I'ma kick back. I'ma I'ma kick back.